어서 오세요. 계산해 드릴게요. 7,500원입니다.
이런 씨. 야, 미쳤냐?
편의점에서 물건 살 때 돈 던지지 마라.
아, 아직도 이런 새끼가 거리를 활보하고 다니네요?
내가 너네들한테 물건 던지면 좋겠니?
난 오늘 못 내려. 한번 죽어보자.
뭐? 내 남편이 죽었다고?
누가 죽어?
아이씨, 이게 빡치게 하네, 씨.
야, 너 이거 안 치워! 죽긴 누가 죽어? 어제까지 살아있었잖아, 이 미친놈아! 자,
뭘 그렇게 죽기 살기로 열심히 하시나? 올림픽 나가시게.
유독금은 일찌감치 꺾였지.
그 사이에 다른 꿈은 안 생겼고?
딴 데 가서 살아. 네? 생겼죠. 좀 치워주실래요? 제가 급해가지고.
급하면 싸던가.
싸움 잘하는 부자.
쳐 맞고 갈래? 그냥 갈래?
싸움도 잘하고 부자까지.
패고 싶은 놈들 패고 깽깡 물어주려면 돈이 많아야 되잖아요. 어, 자기야. 내가 나갈게. 기다려.
여기 여기 여기.
나는 우리 현이가 웃을 때 제일 섹시해.
아, 닭살.
못 들어줘서 미안해. 일단 회사 가서 연락할게. 밥 잘 챙겨 먹고.
이런 데서 다 만나네요?
봤어?
여친 있구나.
왜요? 왜? 무슨 소리야?
바람 피운 것도 모자라. 그걸 들켜? 뭐 이렇게 성의가 없어! 오늘처럼 속상한 날엔 내 혈관에 피 대신 소주가 흘러야 한다고. 소주가 혈관을 타고 콸콸콸.
취하니까 추하구나.
너 그거 말 막 이렇게 막 다다다 이렇게 할 때 겁나 귀여워. 겁나.
야, 시끄러. 빨리 잠이나 자.
<laughs> 실건 뭐야?
봉투 담아드릴까요? 네, 담아주세요.
잠시만요. 이게 대체 뭐야?
저 아무래도 안 되겠어요. 샛별이 좀 잠깐만 보고 올게요.
야, 너 이 집에서 한 발자국 나가면 그땐 정말 너랑 끝나는 거다.
지금부터 미디어 팀의 업무는 선정적인 보도, 사실무근의 루머 모두 눈에 띄는 즉시 기사 삭제 조치합니다.
내 이럴 줄 알았다.
언니.
야, 넌 내 앞에서 말 한마디 안 지고 따박따박 잘만 따지면서 난 네가 딴 사람한테 그런 꼴 당하고 있는 게 싫어. 넌 패도 내가 패. 그만 울어 또. 검색어가 조작되다니 무슨 소리예요?
어제 누군가 의도적으로 실검에 올렸어요. 조작된 검색어예요.
이것들이 우리 엿먹이겠다는 거지.
Hi. 죽기 딱 좋은 데 있네. 고맙게.
너냐? 돈 처받고 실검 조작한 새끼가?
니들은 되졌다는 얘기지.